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큐비콘 전용 slicer 프로그램인 큐비크리에이터 slicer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롬에서 구글로 들어왔고요. 검색창에 큐비콘 검색합니다. 그러면 더블유 더블유 점 쓰리디 큐비콘 닷 컴 이렇게 나오죠. 클릭하시고요. 메뉴 들어가셔서 기술 지원, 기술 자료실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slicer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이 중에서 저는 큐비크리에이터 쓰리 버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번에 있는 큐비크리에이터 쓰리 버전을 클릭하시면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면 이런 아이콘 모양이 생기고요. 프로그램을 실행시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실 때 어떠한 기기를 사용, 사용할 것이냐 라는, 음, 선택 사항이 나와요. 그랬을 때 설정창 같은 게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기기는 싱글 일일공 에프라는 기기예요. 자, 노즐 사이즈는 영 점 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필라멘트 지름은 일 점 칠오. 그 다음에 여기 bed 안에서 출력물이 있는 경우에는 초록색, 출력할 수 있는 가능한 색상으로 초록색이 나오고요. 출력 범위를 벗어난 색상으로 노란색이 나옵니다. 뒷면, 네, 터진 부분은 이런 마젠타 색상이 나옵니다. 이렇게 확인이 되셨으면 확인 눌러줍니다. 자, 큐비 크리에이터의 인터페이스에서는 맨 위에 메뉴바가 있고요. 그 밑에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아이콘은 열기, 모델링, 출력 이 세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기 눌러서 에스티엘 파일을 열어줬고요. 자, 이렇게 모델링이 나왔죠. 모델링 한 것이. 자, 이 view를 보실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회전시키실 수 있고요. 다음에 Shift 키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의 중심이 이동을 합니다.
자, 베드는 영 콤마 영이 원점으로 봤을 때 오른쪽으로 이십사 센티미터 되는 부분이 가로 부분 X축이고요. 그 다음에 십구로 되어 있는 부분이 Y축이고요. 그 다음에 Z축은 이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이십사 센티미터, 세로 십구 센티미터, 높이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모델을 클릭을 하시면 왼쪽 부분의 모델 탐색기가 활성화가 되고요. 위에 있는 메뉴들도 활성화가 됩니다. 바탕을 클릭하면 네, 왼쪽에 있는 모델 탐색기가 꺼지고요. 모델링 가장자리에 흰색 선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클릭하시면 여기에 gumball이 나오고요. 여기서는 이 gumball을 모델 변환기라고 합니다. 네, gumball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X축으로 이동 가능하고요. Y축 이동 가능하고요. Z축으로는 이동이 가능하지 않죠. 이거는, 이것은 자동 바닥면 붙이기라는 것이 체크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 체크를 해제하시면 이쪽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근데 밑부분을 굳이 비어있는 공간을 쌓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자동 바닥면 붙이기를 일반적으로 체크를 한 상태로 이 슬라이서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모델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치를 이동을 시킬, 시켜볼게요. 백 하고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 모델링의 중심 부분이 네, X축에 십으로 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회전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에서 X축을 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돌렸을 때 색상이 같은 것끼리 같은 짝을 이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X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돌아가는 화살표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제가 돼지코를 뒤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자, 이렇게 파란색 Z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구십 도 이동하면 돼지코가 뒤쪽으로 가겠죠. 회전을 그러면 Z축에서 구십 입력하고 엔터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코가 뒷면으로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원상태로 되돌리고 싶으면 초기화 눌러주면 됩니다. 자, 비율은 배수를 말하고요. 그래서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네, 비율을 음, 크게, 크게 하거나 네, 작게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이 된 이유는 보시면 네, 여기에서 베드 사이즈 밖으로 넘어가서 그런 것이죠. 여기서 살짝 왼-, 다시 이동을 시켜주시면 베드 안쪽으로 이동시켜주시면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비율도 원래대로 하고 싶으시면 초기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gumball에서 여기 가운데 있는 사각형을 이렇게 클릭 드래그 하시면 비율이 균등하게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초기화 눌렀고요. 이번에는 크기가, 이 모델링의 크기가 이렇게 치수가 나와 있고요. 여기서 크기를 한쪽만 줄이고 싶다 하시면 균등 비율 체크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이십 엔터 치면 X축만 이렇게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비율도 마찬가지로 네, 균등 비율 체크가 빠져있는 상태에서는 예, 영 점 구 입력하면 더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다시 초기화 이렇게 눌러서 원상태로 해놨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것에 대한 프린트 설정 값을 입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 돼지 저금통 같은 경우에는 바닥면에 닿는 부분이 점처럼 굉장히 그 면적이 작아서 이 상태로는 출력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레이어를 잘 네, 프린팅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돼지 꼬랑지 부분 있는 것을 바닥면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Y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야겠죠. 그런데 화살표가 시계 방향으로 가 있죠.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돌려야지 돼지 꼬리가 이쪽으로 오겠죠. 그래서 Y축으로 회전을 마이너스 구십 도 입력하시고 엔터 치시면 이렇게 뒷면이, 뒷부분이 바닥면에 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출력 누르시면 기본 설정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 설정 값에서 재료 선택해 주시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주된 필라멘트 소재는 에이비에스 또는 피엘에이고요. 그 외에 피이티지와 티피유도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에이비에스랑 피엘에이 두 가지만 사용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출력 속도는 고속이면 저품질로, 네, 빠르게 출력하면 저품질로 출력이 되고요. 네, 이런 경우에는 레이어의 높이가 한 번에 쌓을 때 그 높이가 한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누르시면 영 점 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저속으로 누르시면 고품질로 출력이 되는데 높이가 영 점 일 밀리미터의 레이어로 쌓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설정으로 출력을 하고자 하실 때는 보통 체크하시면 되고요. 채우기는 뭐 보통이나 적게 눌러, 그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굉장히 뭐 단단하거나 이런, 이럴 필요가 없는 모델링이라면 적게 체크하시면 시간을 조금 더 단축시킬 수가 있겠죠. 프린팅하는 시간을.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적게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보조물 같은 경우에는 지지대 서포트를 말하죠. 지지대는 단방향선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적용 각도는 수직에서 얼마만큼 기울었느냐, 얼마만큼 기울인 각도부터 이 서포트를 달 것이냐, 댈 것이냐 라는 건데, 기울기가 네, 가파르면, 그러니까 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적은 서포트를 대게 되고요. 네, 각도가 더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더 많은 서포트를 대게 됩니다. 바닥 보조물은 raft, brim, skirt가 있고요. Brim과 raft는 바닥이, 바닥에 모델링 그 프린트물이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스커트는 그냥 그 영역을 미리 표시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자, raft로 해놨습니다. 그다음에 조형 냉각은 빠름, 이렇게 설정을 한 후에 창을 출력 옵션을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모델링에서 출력 경로를 봅니다. 자, 그러면 slicing이 되고요. 네, 이렇게 slicing이 되면 레이어를 확인해 봅니다. 경로 색상은 종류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네, 바닥 보조물, 채우기 안쪽 벽, 바깥 벽, 지지대 이동, retraction 이렇게 색상을 다르게 보여줍니다. 레이어에서 이렇게 화살표를 내리시면 첫 번째 칸 쌓여지는 raft 바닥 보조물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방향키로 한 칸씩 올려주시면 이렇게 한 칸씩 쌓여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쭉 확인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셨으면 자, 왼쪽에는 어, 이 slicing한 정보가 나오는데요. 네, 온도 에이비에스 소재로 네, 되어 있고 온도가, 노즐의 온도가 이백사십 도, 베드는 네, 백십오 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품질은 레이어의 높이가 영 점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지대 사용하고 네, 바닥 보조물은 raft 이렇게 한 몇 번 깔아, 깔려 있는 이, 어, 에메랄드 그린색을 말해요. 보조물이 raft고, 그 다음 출력 예상 시간은 열네 시간 오십삼 분 걸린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재료 소비량은 오십이 점 삼오 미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라멘트의 길이, 소모되는 길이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백삼십 점 구오 그램은 전체 필라멘트에 사용되는 그램을 말합니다. 보통 한 롤의 필라멘트의 무게는 일 킬로그램이거든요. 그러면 백삼십이면 네, 십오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실 때 옆에서 어, 중간에 필라멘트를 갈아서, 갈아서 끼우지 않는 이상 미리 필라멘트의 양을 체크하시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필라멘트의 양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시고 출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slicing이 다 되셨으면 출력에서 G코드 누르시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비에스 소재로 기계 일일공 에프 기계로 출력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영문으로 입력하셔야지 저장이 됩니다. 피그 입력했고요. 파일 형식 G코드 확인하시고 저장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되고요. 저장이 성공적으로 되면 이러한 옵션 창이 뜨고요. 여기서 걸리는 시간, 필라멘트 소모량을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네, 저장이 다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바탕화면에 이렇게 에이비에스 일일공 에프 피그라는 파일이 저장이 됐고요. 네, 큐비크리에이터의 파일 확장명은 에이치브이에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저장이 다 되셨으면 네, 이것을 에스디 카드에 담아서 네, 프린터기 기계에 삽입하고 출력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큐비크리에이터 기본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